김익회입니다. 인류는 지금까지 자연 재난 영화를 꾸준히 만들어 왔습니다. 일단 상큼한 회오리바람 에피타이저 트위스터, 온 세상이 냉동식품된 투모로우, 지진 쓰나미 콤보 세트 산 안드레아스, 혜성 떨어지는 멸망 플래그 딥임팩트, 유성에 폭탄 달고 튀는 영화 아마겟돈, 그 외 다수. 그런데 이번엔 클래스가 다릅니다. 아예 달이 지구로 떨어지니까요. 네, 지구를 화끈하게 조지는 걸로 정평이 나 있는 지구인 감독을 꼽으라면 전 딱 한 사람 떠오릅니다. 재난의 마이클 베이, 롤랜드 에머리히 감독이죠. 인디펜던스 데이, 고질라, 투모로우, 이공일이 등으로 반평생을 지구 파괴에 힘쓴 장본인이죠. 이 영화 이 감독님 작품이고, 그리고 주인공은 컨저링 아저씨와 존윅 친구 할리베리입니다. 이번엔 과연 그들의 바람대로 진짜 지구를 파괴할 수 있을지 살펴보시죠. 우리가 살고 있는 초록별 지구를 비추는 첫 장면.
But why, some say, the moon? Why choose this as our goal? And they may well ask, why climb the highest mountain?
이 나레이션은 존 에프 케네디가 천구백육십이 년 구월 십이일 텍사스 휴스턴에 있는 라이스 스타디움에 모인 군중들 앞에서 했던 연설입니다.
In a city noted for progress, in a, in a decade of in an age of both knowledge,
케네디는 천구백육십일 년 일월에 미국 대통령이 되었는데, 당시 미국인들은 첫 인공위성인 스푸트니크 일 호를 발사한 소련에게 우주 진출 경쟁에 밀리고 있다는 인식이 강했죠. 게다가 천구백육십일 년 사월 십이일엔 유리 가가린이 최초로 우주에 가면서 미국인들은 더욱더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케네디는 미국이 우주에 있어서 우월성을 보여줘야겠다는 나름의 정치적 목적이 생겼고, 아폴로 로켓을 날려 사람을 달 위에 착륙시키기로 합니다.
as among the most important decisions that will be made during my incumbency in the office.
그런데 문제는 돈이었죠. 천문학적인 달 착륙 비용에 과연 그만한 가치가 있냐는 내부 저항까지 거셌는데, 케네디는 이 연설로 널리 반향을 일으키면서 분위기를 바꿔버렸죠.
Industry and medicine in the home
그러니까 이 영화는 달 착륙 음모론을 부정하고 인류는 달에 갔었다라는 대전제를 깔고 가는 겁니다.
Why, thirty-five years ago, fly the Atlantic?
일단 대서양 횡단 비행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대서양을 가로질러 육천 킬로미터를 착륙 없이 비행하는 건 천구백십 년대부터 항공기 성능의 발달 지표이자 새로운 항로를 개척하는 모험이기도 했는데요. 대서양 횡단 비행은 육십일 건 중에 십육 건만 성공을 했습니다. 다음 장면에선 달이 지구와 점차 가까워지며 해안선부터 차례대로 전부 전기가 나가버리죠.
Why climb the highest mountain?
그리고 우주왕복선이 발사가 되는데 다섯 대 중에 챌린저호와 컬럼비아호는 사고로 박살이 났고 디스커버리호, 아틀란티스호, 엔데버호는 퇴역을 했으니까 퇴역한 세대 중에 한 대가 아닐까 싶네요. 그 다음은 나사의 이사로 재직 중인 전 우주비행사 조 파울러의 과거를 보여주는데요. 콕핏의 창 밖을 보면 지구 위에서 임무를 수행 중인 것 같고 전자 제어 장치들이 미친 듯이 깜빡거리는 이상현상이 벌어집니다. 이제 달이 가까워지니 지구에서도 똑같이 같은 현상이 벌어지는 것이죠. 여기 안경 쓴 친구는 음모론을 좋아하게 생겼네요. 운석에 맞은 인공위성이 파괴되고
We choose to go to the moon and do the other thing, not because they are easy, but because they are hard. They are hard.
한눈에 봐도 지구에 닿을 것처럼 가까워진 달. 이렇게 되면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천삼 년 짐 캐리의 영화 브루스 올마이티에서 짐 캐리는 갑자기 신 같은 힘을 얻고 보름달을 밧줄로 묶어 끌어당겨 사랑하는 사람을 유혹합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후속작인 에반 올마이티에선 전 세계에 유례가 없는 대규모 홍수가 일어나 버리죠. 달이 지구와 가까워지면서 벌어지는 가장 중요한 일은 중력의 변화입니다. 지구의 자전축은 원심력을 통해 여러 가지 균형을 유지하는데요. 단적으로 달이 지구에 가까워지면 그 균형이 깨져버리고 중력이 증가되고 조수 간만의 차가 압도적으로 커집니다. 낮은 조수는 더 낮고 높은 조수는 더 높아지는데 이론적으로 달이 지금보다 절반 거리만 지구와 가까워도 조수의 높이는 여덟 배가 높아져서 많은 도시들이 물에 잠기게 됩니다. 또한 망치로 징을 치는 것처럼 엄청난 에너지 파동이 행성 전체에 전달되면서 지진, 화산 폭발이 일어나고 자전이 느려지면서 낮과 밤의 전환 속도도 느려집니다. 물론 이 모든 건 달이 지구에 천천히 가까워지는 걸 전제로 하는 거고요. 이 영화에서 달이 떨어지는 속도는 아주 빠릅니다. 다음 장면은 달 표면을 부유하는 우주왕복선, 달 내부로 보이는 미지의 통로, 방독면을 쓴 사람이 나오고요. 지구는 그야말로 난장판이죠. 한 가지 더 흥미로운 건 달 표면에 상당히 많은 균열이 가 있다는 겁니다. 뒷면이 드러나면서 한층 더 심하죠. 그 다음엔 필수 옵션인 홍수가 일어나고 드디어 얼굴을 드러낸 전직 퇴마사 패트릭 윌슨, 롤랜드 감독의 전작 미드웨이에서 호흡이 잘 맞았다더니 이번 영화에도 출연을 했습니다. 이 작은 셔틀이 비행하는 곳은 달 내부에 있는 수수께끼의 장소. 이 영화의 두 번째 전제는 달에 누군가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부터 장면들이 아주 빠르게 지나갑니다. 지구 표면에서 작은 행성 같은 거대한 구체가 솟아오르고 두 명의 주인공이 보이죠. 주인공 파울로는 뭔가 상황을 타개할 방법을 알고 있지만 지지를 받지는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나마 파울로를 지지하는 건 우주비행사 브라이언, 음모론자인 케이시 정도겠죠. 지각이 불안정해서 우주왕복선도 간신히 띄우게 되고 운석도 비처럼 쏟아집니다. 마이클 페냐도 등장하네요.
Hey, how's your girl, man?
Uh, she left me. Yeah, my mom died too.
진지함과 유머러스함을 잘 오가는 배우죠. 액체 같은 나노머신 입자 연출에 바닥에 쓰러진 채 정신을 차리는 브라이언. 상당히 고생을 합니다. 어디론가로 잡혀왔는데요. 빛이 내리쬐면서 보이는 건 사고로 세상을 떠난 아들이라는 것에 뭘 딱히 걸지는 않을게요. 그리고 중력이 개왕권처럼 올라가 버린 지구의 모습. 이 장면은 개인적으론 이 영화에서 가장 불안한 장면입니다. 중국계 캐나다인 배우 유웬웬이 이 영화의 캐스팅 명단에 있는데 유웬웬은 한국에서 가수로 데뷔한 적도 있었죠. 그런데 아무리 봐도 동일 인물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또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여러분이 걱정하실까봐 드리는 말씀은 아니고요. 라이온스게이트는 요즘 내수 시장에만 전념하고 있는 중이고 어지간한 영화들은 제작비 일억 사천만 불 내에서 뽑아내고도 있죠. 물론 이 영화는 육백만 불을 더 쓰긴 했지만요. 과연 이 캐스팅이 의미하는 게 뭔지는 직접 봐야겠습니다. 문이 징 열리는데 이 알 수 없는 문자들. 외계 문명 전진 기지일 수도 있겠지만 대충 봐도 업체가 만진 느낌인 걸 봐서는 지구의 어떤 세력도 연관이 있어 보이죠. 이런 계급장 살벌한 군인 캐릭터가 나왔다? 그렇다면 진실에 근접하는 주인공들에게 훼방을 놓거나 희생하거나 둘 중 하나인데요. 전자의 무게를 두겠습니다. 지구엔 배가 날아다니고 주인공들은 불시착 후 정신을 잃었고 누군가 녹색 불빛을 비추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나노입자 촉수로 가버리는 그런 장면. 인간들을 덮치는 걸 보면 아주 적대적이죠. 이렇게 거대한 장치들과 공간이 있는 걸 보면 달 자체가 어쩌면 우리가 알던 달이 아니라 데스스타처럼 작동이 가능한 거대 요새 수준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달이 지구로 돌진하고 있다면 사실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없죠. 가장 좋은 방법은 탈출을 하는 건데요. 딱히 갈 곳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달로 가버리는 그런 영화 되겠습니다. 캐릭터나 접근 방식이 다소 형식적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 인류 종말 오타쿠 롤랜드 에머리히는 스펙터클로 조지는 감독이기 때문에 스케일감만큼은 기대를 하게 되고요. 자기가 몰두했던 주제들인 우주탐사, 테크놀로지, 외계인까지 뒤섞어서 재난영화라는 장르를 파괴해버리는 그런 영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다시 보면 예고편 초반에 케네디의 연설이 상당히 불온한 메시지로 들리거든요. 도대체 인류는 왜 그토록 달에 가려 했을까? 그게 단지 냉전시대 소련과의 우주 개척 경쟁에 불과했을까? 아니면 그 당시에 미지의 존재를 이미 알고 있던 누군가가 인류가 전혀 예상 못한 거래를 이미 한 것일까? 이런 의문점에서 출발한 거라면 아주 호기심이 가는 내용이었네요. 이 영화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개봉 예정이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